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엔젤로보틱스입니다. 자, 어제 에브리봇에 이어서 로봇 시리즈들 지금 계속 좀 올리고 있어요. 예. 자, 에브리로봇도 어제 뭐 노란봉투법 4.5일제 관련도 적은데도 올라온 이유들 말씀드렸죠. 예, 바닥에서 튀는 종목이 결국은 순환매입니다. 자, 엔젤로보틱스도 굉장히 주목을 해야 될 거, LG가 투자했다는 걸 일단 주목하라고 말씀드렸고요. LG 관련해서 로보스타, 로보티즈, 엔젤로보틱스가 있습니다. 예. 자, 엔젤로보틱스는 엔젤 수트가 유명하죠. 예, 이거예요. 예. 자, 뭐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보행을 도와주는 로봇, 예, 요겁니다. 자, 뭐 하나금융하고 로봇 의료 금융 뭐 융합 서비스 MOU 체결한 바가 있고요. 최근 보시면 이렇게 2026 서울 패션위크에서 이제 모델이 로봇 엔젤 수트예요. 이게 엔젤 수트 H10, 요거를 착용하고 워킹을 하는 거 보이실 수 있죠. 자, 이만큼 일상 속에서도 이제 이런 광고죠. 일상생활에서도 쓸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재활 로봇도 있고요. 이게 결국은 작업자의 또 안전을 힘을 또 더해주는 그런 로봇들도 있다라는 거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쪽은 웨어러블, 그러니까 LG가 투자한 로보스타, 로보티즈, 엔젤 로보틱스는 다 성격이 틀려요. 각각 이제 지향하는 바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얘는 헬스케어, 그리고 이제 이걸로 좀 더 나아갈 수 있겠죠. 산업용으로 더 발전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자, 예전에 23,000원 아래에서 제가 매수 추천을 드린 바가 있고요. 지금 23,000원 오고 이때쯤이었어요. 이거 얘기하자마자 좀 바로 슈팅이 좀 나왔는데 윗꼬리는 길었지만 또 바로 또 먹어가는 흐름이죠. 자, 노란봉투법 4.5일제. 자, 이게 정확하게 뭐 딱 그게 연결은 안 되지만 로봇주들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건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요새 종목 고르기가 상당히 힘드시죠. 그래서 좀 잠깐 말씀드리면, 자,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방에서 지금 뭐 엄청난 종목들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스윙 종목들 계속해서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장 지루하신 분들 그리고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 오셔서 매매 함께 하시면 돼요. 지금도 지금 계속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문자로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빨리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엔젤로보틱스는 LG전자 이슈에도 많이 오르진 못했어요. 왜냐면 아직은 좀 수익성이 확실하지가 않다는 거. 그리고 재활 로봇 시장이 아직은 왠지 먼 것 같고, 또 가격도 막 그렇게 부담감이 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유용하지가 않아요. 아직은. 그렇기 때문에 초기 단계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돈으로 보여줄 땐 됐습니다. 뭐 LG전자가 투자했기 때문에 LG전자죠. LG나 뭐 똑같은 얘기인데, 이제 이거를 지분을 늘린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예. 지금 로보스타는 1대 주주예요. LG전자가. 근데 로보티즈는 2대 주주거든요. 그래서 로보티즈랑 엔젤로보틱스 중에서 지분 추가해서 이걸 뺏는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좀 뺏는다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뭐 지분을 늘린다는 거, 뭐 그게 그겁니다만. 예. 자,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서 기대감을 좀 보이고 있어요. 예. 자, 로보스타, 로보티즈는 뭐 각각 뭐 산업용 로봇에 특화가 좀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조금 슈팅이 좀 편했고, 예, 그냥 오늘 LG 것만 일단 제대로 보실 건데, 자, 이건 뭐 다이나믹 셀 모듈, 뭐 구동 제어, 이거 중요한 일을 하죠. 로보티즈는 뭐 주가도 엄청나게 올랐죠. 신고가 행진하고 있고, 로보스타는 뭐 마찬가지로 좋긴 한데 로보티즈가 조금 더 강한 흐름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로보티즈도 산업용이에요, 거의. 예. 자, 그리고 로봇 사업부, 뭐 또 시스템 엔지니어부도 있고, 그래서 산업용 로봇 자동화 솔루션, 이게 중심입니다. 그래서 셋이 역할이 좀 틀리죠. 로보스타는 뭐 완성체고, 로보티즈는 부품 쪽, 제어 시스템, 구동 시스템, 엔젤로보틱스는 의료용. 그래서 성격이 다 다르다는 거. 예. 자, LG전자가 뭐 가전 뭐 이런 데서 조금 수익성이 떨어져서 아마 로봇을 뭐 다음 타겟으로 잡은 건 뭐 공공연한 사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자, 그래서 이번에 꼭 노란봉투법하고 4.5일제 이슈 빼고도 엔젤로보틱스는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많이 오른 종목은 조금 주춤할 수가 있어요. 근데 덜 오른 종목은 이게 여지가 많죠. 슈팅의 여지가 많아요. 예. 그래서 저는 엔젤로보틱스가 만약에 LG전자가 지분 추가한다 그러면 지금 45,000원이 이 그림에서는 빠르게 올라올 수 있는 맥시멈이거든요. 여기까지 올라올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물론 지금 시장이 뭐 조금 그렇게 썩 원활하진 않습니다. 고점 찍고 한번 눌리는 거고. 그런데 좋은 건 뭐냐면 로봇주들은 반대 수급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시장 이제 내리막길 타면서 오히려 로봇주들은 집중을 받고 있죠. 예. 자, 그런 섹터들이 있습니다, 지금. 그죠? 예. 자, 그런 데 맞춰서 엔젤로보틱스는 좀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에브리봇도 제가 좀 강조했었거든요, 예전에. 예. 조금 작은 종목이긴 한데 17,000원 밑에서 사시면 뭐 나쁘지 않을 거다. 그래서 15,000원, 17,000원 사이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근데 뭐 딱 그 자리에 맞고 또 튀어 오르는 거 보니까 뭐 나쁘진 않아요. 그죠? 지금 흐름이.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자, 에브리봇에 이어서 엔젤로보틱스도 약간의 차례가 올 가능성은 있어요. 예. 만약에 23,000원 밑에 한번 주면 더 좋은 찬스긴 해요. 만약에 안 준다면 한 24,000원, 23,000원 요 사이에서만 분할 매수하셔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자, 로봇주들은 추가 상승 명분들이 좀 확실해요. 예, 일단 노랑봉투법으로 계속 끌고 가지는 못합니다. 예. 근데 이제 로봇 산업은 이제 와닿잖아요. 자, 최근에 외신 뉴스나 그냥 일반 뉴스, 경제 뉴스 한번 보시면 로봇 뉴스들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예, 원래 잘 나가는 산업들, 지금 관심을 받는 포커싱을 있는 그런 산업들에 대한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 게 사실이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더 집중받을 때가 아닌가, 로봇주들이. 그렇게 좀 판단을 하겠습니다. 자, 엔젤로보틱스 제가 이제 요거 찍어드렸으니까 24,000원, 23,000원 1차 매수 이렇게 좀 보시고, 요거 깨지는 조정 나오면 2차 매수 정도 들어가셔도 돼요. 예. 그리고 뭐 LG가 막 지분 추가한다 그러면 뭐 45,000원도 가겠지만, 그것보다는 또 현실적으로 3만원 한 번, 35,000원 한 번 이렇게 분할 매도로 일단 털면서 가시는 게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로봇 관련주들 제가 또 많이 좀 찍고 있는데 시장 대비 지금 굉장히 강하다는 거지. 시장 지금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은데 시장 대비 굉장히 강하다는 거, 그 이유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예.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빠른 뉴스들, 그리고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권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010-7770-1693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